I'm trying to hide from the demons inside.
이번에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바로 골드 우르키오라입니다. 우선 이 캐릭터는 우르키오라를 다섯 마리를 합쳐서 진화시키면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요. 먼저 우르키오라의 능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퓨어 기준으로 공격력은 일 케이에 공격 속도는 오 초, 레인지는 삼십이 나옵니다. 그럼 골드 우르키오라의 blessing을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blessing을 장착하게 되면 일반 우르키오라의 blessing과는 다른 금빛 날개와 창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골드 우르키오라의 능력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는 총 아홉 번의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요. 가장 먼저 기본 공격 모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공격 모션이 어떻게 변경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번째 업그레이드의 공격 모션이 변경이 되는데요. 한번 업그레이드를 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이렇게 두 번째 업그레이드에 이렇게 우르키오라의 모습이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한번 몬스터를 소환해서 공격 모션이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앞으로 돌진을 그냥 하네요. 그럼 이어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또 변경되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업그레이드의 공격 모션이 변경이 되는데요. 한번 업그레이드를 하고 어떻게 변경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나니까 우르키오라의 모습이 다시 또 변경이 되는데요. 몬스터를 소환해서 어떻게 공격 모션이 변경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 세로가 조금 더 확장이 된 것 같은데요. 업그레이드 하면서 공격 모션이 변경되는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공격 모션은 변경이 되는 게 없는데요. 우선 스킬이 한 개가 생겼습니다. 그럼 우르키오라의 스킬을 사용하여서 스킬 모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뭐 똑같은 세로를 쓰고 마는 것 같은데요. 아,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이래서 사람들이 우르키오라 우르키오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